아이씨, 미친 새끼 진짜. 세상에 영원한 게 없고 다시 하락이 있으면 상승이 있습니다. 근데 하락의 투매에 같이 동참할 필요 없고요. 하방에서 이제 잘 찾기를 준비를 하셔야 되고, 단기 매매를 통해 가지고 아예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오늘의 양봉은 내일 음봉입니다. 내일 다시 저점에서 치고 올라오는 정도 종목들은 오늘 많이 빠진 종목들, 종목 또 올라오게 되면 반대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움직이되 그거를 정확하게 다 잡아내지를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수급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 가지고 지수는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종목 지수가 이렇게 버틴다 그래 가지고 지금 이 버티는 거는 삼성전자와 그의 가족들이 지금 버티고 있는 거라고 보입니다. 전 종목 하락이 한 90% 가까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종목을 못 선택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수가 빠져버리는 데는 이유가 있죠. 희망의 메시지가 아니라 있는 그대로만 이야기 드립니다. 제 경험을 있는 그대로 이야기 드려도 사실 여러분들한테는 지금 현재 눈에 보이는 이 마이너스로 인해 가지고 잘 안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세상은 계속 돌고 돌아요. 막 지금이 막 이렇게 많이 빠지고 미칠 것 같아 힘들지만 다시 돌아오는 그 시점에 되면 언제 그랬냐의 듯이 또 그렇게 됩니다. 또 3억 원에 대한 양도세 문제는 어디 누구든지 평화로울 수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반대로 물어보면 이 시점에서 거래소를 들어간다? 반대로 코스닥은 이제 선반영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조정을 이제 마무리 자리가 어느 정도 이제 계속 오고 있어요. 이제 계속 지금 오늘 지금 바디 길이만 3.16입니다. 바디 길이 3.16. 자리 놓습니다. 자리 놓는데 여기서 복수열전하고 하방에서 최저점을 잡으려고 기다려야지, 반대로 지금 현재 덜 내린다고 거기 들어가 한 대 뜯어먹는다? 저는 아니라고 봐요. 기다리라니 기다리는. 이게 진흙이죠. 진흙, 뻘이죠, 뻘. 해외 이제 그 다른 나라 비하면 슬렁이죠, 슬렁. 뻘. 뻘에 들어가 가지고 다리가 쭉 빠졌어요. 이 발목까지 들어온 상황에서 빠져나가겠다고 희정대면서 막 어떻게 힘을 오른쪽 왼쪽 다리를 힘 줘봤자 더 빠져요. 덜 빠지는 방법이 뭔지 아세요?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럼 이리 가면 더 먹을 거고 저리 가면 더 먹을 것 같지만 그러지 마세요. 가만히 있는 게 나아요. 마지막 자리 놓습니다. 또 지금 5장에 쭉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뭔가 하면 신용, 미수, 지금 쫙 또 틀리고 있는 겁니다. 지수가 움직이는 대로 종목은 곱하기 3배가 빠집니다. 일단 비중 축소 다 해놨으니까 자, 복수혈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이거에서 용가리 통뼈처럼 내 종목만 괜찮다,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음봉은, 오늘 양봉은 내일 음봉일 수 있고 반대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 투매입니다. 투매. 이제는 기다려야 되는 거죠. 이제는요. 자, 전 저점도 요 자리죠. 요 자리. 요쪽 자리가 언제죠? 자, 8월 22일 최저점 꼬리 부분도 지금 살짝 이제 터치합니다. 이제 또 이 자리입니다. 자, 반대로 인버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버스는 이제는 상황이 위로 걸리고요. 위로 열렸고요. 그리고 남의 피눈물로 먹는 인버스는 하진 않겠습니다. 어차피 다 자리 잡힙니다. 얘도 따라올 것이고요. 자, 기다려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매일매일 단타를 통해 가지고 자, 일단은 마지막 자리까지 자, 쭉 끌어올리네. 이제 투매입니다. 투매. 여러분, 투매 동참하지 마십시오. 투매 동참하지 마십시오. 자, 투매 동참하시면 안 됩니다. 투매 동참하지 마십시오. 자, 동참하면 안 됩니다. 신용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못 참아서 던지는 이 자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보면 이것도 이 마지막입니다. 자, 보세요. 퉁 떨어져. 이때는 틀리죠. 이때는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아무도 모르는 그런 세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전 세계가 무너진 거고, 이게 투매입니다. 마지막 터지고 나서 그 다음 날 올립니다. 자, 쭉 내리죠. 이게 투매입니다. 투매. 제가 볼 때는 예측하면 안 됩니다. 예. 자, 3.35, 3.35 이 정도 이제 투매가 나오게 되면 나라에서 어느 정도 또 이야기를 한마디 해줘야 됩니다. 이게 왜 그런지, 이거 여러분 아시다시피 기존의 정책을 고수하겠다라는 말 때문에 이제 내리는 거예요. 그렇죠? 말 그대로 이때도 동일했습니다. 이게 제가 왜 그때 이때도 동일한 거죠? 이물 총재께서 자, 금리 동결하고 나서 내렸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진흙탕에 빠졌다는 생각으로 허우적대면 안 되고 양다리에 힘을 주면 안 됩니다. 그냥 잠시 잠깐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려야 되고 천천히 빠지더라도 기다려야 됩니다. 빠져나오려고 두 다리를 계속 허우적대면 안 됩니다. 여기서 V자 반등은 나오겠죠. 마지막 기술적 반등은 나옵니다. 왜? 자, 외국인은요. 외국인 지금 현재 이걸 파는 주체 원인은요, 딴 게 아니라 <clears throat> 기관은 오늘도 1,400억을 매도했습니다. 코스닥은 거래소에 비해서 7.5배 적은 시장이죠. 다시 말해서 지금 7.5배라 그러면 1조를 또 팝니다. 1조. 매일 1조씩 팝니다. 매일 1조씩. 그냥 기관은 이 더 가파르게 내리네. 지금 조금 전에 1480억이었는데 1500억. 그렇죠?
이렇게 가파르게 내리게 되면 이제 V자 반등이 나오죠. V자 반등. V자 반등이 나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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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끌든지 아니면 이렇게 해서 다시 맞고 떨어지든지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기간. 여러분들 이제 가장 바닥이라고 생각하는 걸 이야기해 드릴게요. 뭔가 하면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나옵니다. 어디 어느 시점에서 나오지는 못하지만 가정하지 못하지만 여기에서 내일 갭하락으로 떨어집니다. 그쵸? 신용 반대매매 나옵니다. 또 그쵸? 반에 넣어가지고 밑에 꼬리가 달리고 기술적 반등으로 신호하다가 자, 요런 자리 쌍바닥이 나와야 됩니다. 이제 지금은 진짜 바닥이 V자 급등은 없어요. 왜? 지금 여러분 아시다시피 11월입니다. 11월은 캔들 20개가 지금 저점 매수 준비하는 자리긴 맞지만 12월 27일 양도세의 마지막 자리 27일, 자유로운 27일이 되려 그러면 지금 현재 여러분 아시다시피 캔들 한 40개 남았습니다. 40개. 40개 남았기 때문에 요 자리에 V자 반등은 아니고 쌍저점이 나옵니다. 요 V자로 올라갈 때도 안 살 겁니다. 안 살 겁니다. 그때도 그냥 그 일반적인 단타, 오전에 단타 시장 정리하고 나서 수급 우량주 들어가서 짧게 잡고 간단하게 짧게 잡고 먹고 나오고 저점 시그널 보내드리고요. 이렇게 잡고 밑에 쌍저점이 나옵니다. 쌍저점에서 동일하게 쌍저점에는 이런 것 하나 더 나옵니다. 마지막에 투매. 그리고 이게 내일 이런 자리 나오더라도 추세적으로 딱 걸리는 자리가 마지막 자리 이런 거 하나 나올 겁니다. 이런 거에 들어갈 겁니다. 네. 이런 거라고 판단했을 때에 여러분들에게 전체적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제는 사야 된다라고 해야 됩니다. 이제는 제일 첫 글자에 자, 별표 3개, 4개, 5개 막 이거 보내가지고 이제는 매수 자리라고 보낼 겁니다. 왜? 언제냐면 요게 내일 갭하락에 기술적으로 밑에 꼬리 한번 달리겠죠? 자, 올라갑니다. 올라가는 게 V자로 안 나오고 올라갈 때마다 되돌린 악성 매물이 나올 겁니다. 분명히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런가 하면 아직까지 시간이 멀었어요. 요런 자리 나옵니다. 요런 자리도 우리가 선을 그어 가지고도 V자로 볼 수 있지만 그날도 장대 음봉입니다. 마지막 투매 5바이트, 마지막 5바이트 하는 자리가 나옵니다. 그 자리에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이제 보낼 때 별표 5개 보낼 거예요. 별표 5개, 별표 5개, 5개 뭘로 보내는 거야? 이제는 사야 된다라고 할 겁니다. 그때 비중 축소한 나머지 돈으로 들어가고, 그 마지막 밑에 이제 밑에 꼬리 매일 수염 달릴 거예요. 수염 달리고 또 이렇게 해서 수염 달리고 이렇게 수염 달리고 수염 달리고 수염 달릴 때 밑에에 그렇게 사고 싶어 했던 신용 이때 사는 거예요. 왜? 12월 10일 이후 넘어서 15일 넘어서 지금은 신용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아직까지 캔들 15개가 어떻게 움직일지 모릅니다. 캔들 15개가 어떻게 움직일지 모릅니다. 이 자리에서 합니다. 최대 저점을 잡을 준비를 하십시오. 아셨죠? 지금은 오늘 종가 공략, 음봉 공략 없습니다. 없고 저번에 제가 보내드렸던 이 그 SK케미칼 잘 보고 계시고요. 외국인이 줄여가지고 줄이는 것처럼 보였지만 기관이 오바이트 쏟아냅니다. 또 이거에 못 이기는 거죠. 이제 못 이깁니다. 또 내려갑니다. 또 반등이 안 나옵니다. 기관, 아 진짜 허탈해서 웃는 게 아니라 눈물이 나서 눈물이 아니라 이제 1400억, 1500억, 1500, 1500. 이 코스닥이 무슨 시가총액이 뭐 100억짜리, 100조짜리, 50조짜리 있는 것도 아니고. 아이씨, 미친 새끼 진짜. 하, 진짜. 외국인은 저가 매수를 통해 가지고 저점에서 매수 들어옵니다. 그쵸? 자, 못 끌어올리죠? 너무 셉니다. 너무 세요. 이게 세다 세다가 아니라 여러분들 지금 HTS나 모바일로 외국인 기관의 매매 동향을 보시게 되면요, 지금 이 가파른 속도가요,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에요. 하루 이틀이. 하, 이게 진짜 속이 미식미식 하려고 지금. 아우, 죄송합니다. 속이 미식해가지고 지금 막 티 나오려고 그러는데, 옵티머스라든지 라임 사태를 통해 가지고 우리나라의 펀드는 개인들의 신뢰를 못합니다. 그걸 통해 가지고 펀드 환매가 지금 사상 최대치로 몰리고 있습니다. 사상 최대치. 그런 반면에 지금 삼성그룹주 펀드만 조금 몰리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지수를 올릴 만큼은 안 되고요. 안 되고, 특히나 그룹주 펀드에 들어오거나 리츠 펀드 쪽에 들어오긴 하는데, 그거는 말 그대로 이제 그 거래소 쪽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멉니다. 하지만 그래서도 곧 못 버팁니다, 여러분. 자, 저번 주에도 그렇고 매주 매일 제가 이야기 드리지만 이게 마지막이 아닐까, 그거를 예정을 못하는 게 지금 3일 이때부터 매일 팔았습니다. 매일 매일. 지금 하루 이틀 파는 게 아니고요. 대량으로 쏟아내는 게 지금 현재 7월 29일 1600억, 31일 1300억, 30억 샀고, 그 다음날 4일날 500억, 1300억, 1200억, 최대치 8월 12일날 9월 4일부터 1200억, 1100억, 2300억, 1200억, 1320억, 1700억, 1460억, 2500억, 2500억, 822억, 70억 샀고, 830억, 1500억, 2000, 여기서부터 2000, 2000억, 2000억, 이게 지금 우리나라 현 지수 이 투매를 만드는데 조금 앞장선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마지막에는 기술적 반등, 외국인이 이렇게 마지막엔 사 들여오죠. 내일 단타 치기 위해서 사 들어오지만 기관은 지금 너무 쏟아내서 아무리 사도 개인들의 큰 손들의 매매 그 투매와 동참 들어가기 때문에 팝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오늘 투매 나오는데 이렇게 나오면 어느 정도 다 틀린다고 봐야죠. 그러면 우리에게도 기회는 있습니다. 예. 자, 화이자 때문에 화이자 긴급 신청 다음에 이제 모더나 나오게 되면 지금 이야기 나오는 종목들로 지금 준비해가지고 기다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제 걱정이 되는지 어머니가 전화가 오네요. 어머니 전화 이제 끄도록 안 받겠습니다. 네, 어머니가 전화가 오는데 우리 어머니도 이제 주식하시나? 아휴, 이렇든 저렇든 여러분도 같이 살아야 되기 때문에 자, 마지막 저점을 이제 찾아야 됩니다. 이제 저점 찾는 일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투매에 동참하지 마십시오. 자, 투매에 동참하십시오. 일단 비중 줄이는 거는 줄이고 나머지는 들어가지 마십시오. 절대 들어가지 마십시오. 비중 일단 줄여놨고 이제 들어가는 자리를 이제 매일매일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만히만 계십시오. 장수 돌침대 보내드립니다. 장수 돌침대 5개, 별 5개 해가지고 이게 마지막이라고 사야 된다고 합니다. 그때가 언제냐? 지금 비중 줄여놓는 거 다 들어갑니다. 다 들어가고 그 후로 밑에 자, 수염 달립니다. 수염 언제냐? 어딘지는 사실 모릅니다. 하지만 원래 기술적 반등 후에 쌍저점 나옵니다. 요 자리일 건데 이게 11월 중순부터 12월 중순입니다. 중순 이 자리에 쌍저점이 나오는데 이 자리도요, 이 마지막 자리도 요런 것도 나옵니다. 요런 거 투매 나옵니다. 마지막 5바이트 다 털어냅니다. 더 틀고 이 자리에 별 5개 보내드리고 이 꼬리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고 싶어 했던 신용 들어갑니다. 다 알려드립니다. 요거 아셨죠? 수염 달립니다. 수염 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요. 왜 그런가 하면 일단은 주포들이 들어가고 마지막 투매 물량을 주포들이 이제 하방에서 쓸어 담고, 자, 기술적 반등이 나오지만 옆으로 갈 수도 있고 한 번 더 떨어질 수도 있고 이 자리에서 이제 저점 매수 계속 들어갑니다. 꼬리 저점 매수가 뭐죠? 자, 수염 계속 수염 T 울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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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들어갑니다. 이게 뭔가 수염 달린다. 수염. 자, 수염이 뭔가 가르쳐 드릴게요. 캔들의 수염은 이런 거죠.
자, 대성홀딩스가 수염이 어떻게 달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수염입니다. 이런 수염, 이런 수염. 장중에는 찰랑찰랑해. 수염, 수염, 수염 달죠? 수염 이렇게 쫙 달아요. 다 깨지는 수염이, 이거 다 깨진 수염이요. 장중에 달으면 다 깨집니다. 네, 수염. 이 수염 때 여러분 태울 만큼 태워야 됩니다. 언제냐? 언제냐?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때도. 예. 그래서 마지막에 희열을 언제 보냐? 자, 지금 여러분들 힘들고 괴롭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요. 12월 27일 날 여기에 게시판에, 아니 채팅창에 박수 치고 난리 날 겁니다. 박수 치고. 왜 그런지 아세요? 사고 싶어 안달했던 사람들이 고삐가 풀리는 시기가 27일인데, 자, 반대로 물어볼게요. 27일 날 살까요? 그 사람들이 다? 아니죠. 아니죠. 종목이 선택되게 되면 11월부터 12월 중순까지 하방에서 저점 매수만 하는 거예요. 저점 매수. 꼬리에서, 꼬리에서, 꼬리에서. 네. 자, 계속 내리죠. 투매입니다. 자, 여러분 투매 동참하지 마십시오. 하지 마세요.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자, 가만히 있어요. 자, 가만히 있어요. 외국인은 사러 들어오는데 기관은 지금 마지막 오바이트 내는 겁니다. 그거를 못 참고 개인들의 물량이 같이 튀 나오는 겁니다. 이거 산다고 보지만 어차피 밑에다 걸어놓은 건 전부 다 개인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마지막 10분인데도 반등이 안 나오죠? 이거는 마지막 투매입니다. 투매. 아니, 마지막일지 아닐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1차적인 0.5 정도 될 거예요. 왜 그런가 하면 마지막 투매는 이렇게 세게 나옵니다. 그리고 내일 두 가지 시그널을 볼 수 있겠죠. 뭔가 하면 자, 내일 이렇게 투매가 나오게 되면 내일 아침에 반대 매매를 통해 가지고 갭하락에 장중 9시 10분, 20분까지 출렁이겠죠. 밑은 꼬리에 달리겠죠. 두 번째는 오늘 이렇게 다 틀고 나면 내일 아침에 기간 물량이 매도만 안 하면 아침에 매도 안 하고 시그널 안 나가게 되면 잉태형 나올 수 있겠죠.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잉태형. 그래가지고 저점 한번 밑에 잡고 밑에 잡고, 자, 요런 거 만들 수 있겠죠. 요런 거. 아니면 두 가지겠죠. 잉태형이 아니면 내일 갭하락에 밑에 꼬리에 달리겠죠. 이 자리에서 매수 들어가야 되겠죠. 단타 끊어먹고 대기. 오히려 더 내일은 단타가 엄청 잘 먹히겠죠. 왜? 투매가 다 튀어나왔으니까. 반대매매. 내일 아침에 반대매매 종목을 잡아야죠. 어떤 종목? 시초가, 아니 시초가가 아니라 동시호가에 괜찮았는데 이 종목 아무 이상 없는데 캔들 살아있는데 어떤 거죠? SK케미칼 같은 거. 만약에 내일 아침에 동시호가에 마이너스 4%씩 밀리게 되면 이런 거 잡고, 종목들 그때 돼가지고 내일 돼서 봐야 되겠지만 내일 돼서 만약에 내일 아침에 동시호가에 반대 매매 물량이 나오는 종목 중에서 잡을 겁니다. 그 종목은 특징이 있죠. 영업이익, 추세, 그리고 신용이 줄었는 거. 지금 줄었는지 모르지만 신용이 많았던 거. 이런 종목들 내일 아침에 들어오면 들어가야죠. 아침에. 갭하락이 뭐죠? 그런 종목들은 갭하락이 양봉 나죠. 갭하락이 양봉. 외국인은 들어오는데 지금 더 내립니다. 개인의 투매입니다. 개인 투매. 가만히 있으세요. 아무것도 외국인이 들어온다고 들어가면 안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내일 아침에 시그널 괜찮겠죠? 자, 외국인은 사서 들어온다. 그런데 지수 내린다. 그게 무슨 말이죠? 투매. 개인들 투매. 개인들 투매로 내리면 내일 아침에 반대 매매를 피하려고 마지막 다 틀고 간다. 그러면 내일 아침에 자, 갭상승이 나면 안 따라가지만 갭상승이 나서 한번 밑에 출렁이고 움직일 때 잉태형이 따라가면 한번 따라가가지고 먹고 나온다. 알겠죠? 여러분들 이런 말씀 드려서 또 미안할 수 있지만요. 난돈 먹는 거 쉬운 돈 아닙니다. 여러분들 주식도 하나의 과학적인 이론을 통해 가지고 위아래가 있습니다. 주식은 위험자산이라고 누누이 매일매일 농담처럼 이야기 드렸던 게 이런 겁니다. 다시 말해서 많이 먹으려면요, 많이 겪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 모두 다 하락이 있으면 상승도 있습니다. 하락할 때 못 참고 던지면요, <clears throat> 못 참고 던지면 올라갈 때 또 삽니다. 두 번 죽습니다. 두 번 죽어요. 일단 비중 다 줄여놨고 들어가는 거 없습니다. 대기하고 있다가 이제 들어갑니다. 들어갈 때 제가 별 5개 찍어서 보내드립니다. 별 5개 찍어서 보내드립니다. 지금 이 상황을 지금 막 올라갔으면 좋겠고 그러지 마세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오히려 더 매물대만 쌓이는 겁니다. 틀려라 그냥, 틀려라 그냥. 에? 틀려라. 위기는 곧 기회입니다. 맞습니다, 휘님. 네. 큰 의미가 없어요. 지금 여기서 이제 V자 반등은 나오지만은 종목별로 이제 밑에 꼬리는 달려가지고 자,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는 거 가지고 딱 납니다. 이제 나는데 먼저 들어왔지만 기간에 이게 마지막일지 아닐지 모르지만 이 투매, 이 개인들과 같이 들어가는 투매를 통해 들어옵니다. 예, 마지막에 살짝 기술적 반등이 나옵니다. 참 의미 없기 때문에요. 이제 지금 내일 아침에 반대매매 물량 나오는 거를 첫째 내일 아침에 되게 재밌을 겁니다. 내일 아침에 우리 찐팬도 꼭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내일 또 오늘처럼 자, 이런 날에도 우리는 다 끊어 먹었던 것처럼요. 내일 아침도 뜯어먹을 게 너무 많죠. 내일 아침에는 더욱더 준비해가지고 또 내일 단타 1에서 5번까지 모두 다 먹을 수 있게끔. 지금 여러분들 이제 하나 제일 마지막에 보내드린 안 나간 거 하나 지금 나가죠? 지금 팔립니다. 그쵸? 지금 팔립니다. 지금 팔리죠? 지금 팔릴 겁니다. 그쵸? 자, 들어오네요, 물량. 자, 우리 찐팬 지금 물량 팔리죠? 팔리죠? 요거는 내일까지도 좀 기대할 수 있으니까 좀 들고 가셔도 절반 팔고 절반 들고 10주를 샀었으면 5분 올라가죠? 자, 그러면 요거는 끝까지 버텼던 애기 때문에 일단은 5개를 내버려 두고 5개 팔면 수량이 얼마 안 돼요. 내일까지. 오케이, 괜찮아 그것도. 예, 내일까지. 지금 이게 지금 이 위험한 장에서도 딱 버티고 있는 거 보면 일단은 외국인 수급은 들어왔고요. 그 외국인 수급이 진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런 날에 외국인 들어왔으니까. 자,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오늘은 요 정도로 하고요.